어머니 댁에 왔습니다. 오늘 아이고 보기만 해도 웃음이 벌써 나오네. 참 이 싱크대 수전이 참 이렇게 억울하게 보이는 것도 처음이야. 안타까워. 근데 물은 또 잘 나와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수전이 억울해 보일 수가 있어. 아이고 안타깝도다. 전에 사셨던 분께서 어떤 일이 있으셨는지 도대체 어떤 역사가 있길래 이거를 안 바꾸고 사셨는지 도저히 예측조차도 못하겠어요. 이 수전에 뭔가 큰 애정이 있으셨나 봐요. 끝까지 얘랑 같이 가고 싶다는. 그럴 바에는 이거 떼가시지. 그래서 제가 수전을 하나 구매를 했어요. 짠! 네이버에서 구매를 했고요. 약 2만원. 근데 또 이거 하고 난 다음에 그 상품 리뷰까지 적어주면 150원 정도의 이익을 더 얻을 수 있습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똑같이 생겼죠? 저거랑. 그 다음에 부속품이 있습니다. 고무고무 원피스에서 나오는 고무고무. 이거 왜 이렇게 안 뜯어지니? 예, 가장 중요한 고무 패킹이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긴 부분이랑 짧은 부분이 있죠. 짧은 거를 이렇게 돌려서 결합을 해주시고 이 부속품까지 넣어서 결합을 한 다음에 전체를 싹 교체해주면 되는데 그렇게 안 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건물이 너무 나이를 많이 먹었잖아요. 나이 너무 많이 먹어 보이죠. 난 여기 들어올 때마다 항상 경건하게 들어와. 이렇게 인사 한번 올리고 온단 말이에요. 건물이 너무 나이가 많으셔서. 근데 이런 건물에 수전을 교체했다고 잘못 건드리는 순간 배관이 깨져가지고 4, 5만 원 아끼려다가 막 돈 100만 원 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여기 이 부분은 살려두고 여기 앞에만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도구는 짜잔, 몽키 스패너. 제가 집에서 제 몽키 스패너를 놓고 와가지고 임성반 사장님께 8,500원 주고 샀습니다. 제가 왜 사장님 성함까지 아냐면은 우리 사장님 철물 좀 하시면서 절제 좀 하시라고 계좌 이체 해드렸습니다. 몽키 스패너 언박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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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분리를 할 거니까 수도를 잠가줘야 되는데 수도 계량기까지 잠글 필요는 없어요. 전 여기까지만 교체를 할 거니까요. 조여주세요. 야, 이거 진짜 오래돼가지고 꿈쩍도 안 하네. 근데 꿈쩍도 안 하네. 이게 노꿈쩍. 보통은 싱크대 밑에 물을 잠글 수가 있는 밸브가 있는데 여기는 없습니다. 수도 계량기로 잠가야 될 것 같은데 수도 계량기가 도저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디 있는지 몰라. 그래서 지금 집주인 할아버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10분 정도가 지난 것 같아요. 바로 오신다고 하셨는데.
썸남도 이렇게 설레게 기다린 적이 없는데 할아버지가 안 오시네요. 오신다고 하셨는데 바로 내려오신다고 하셨는데 안 오시네. 할아버지 좀 늦게 오니까 노가리나 까실래요? 제가 이 운동화를 나이키 아울렛에서 25,000원인가? 30,000원에 샀는데 다 터졌어요. 다 터졌어. 이게 뒤꿈치가 다 터졌어요. 뒤꿈치에 뭔가 송곳 같은 거 달린 거 아니죠?
바보처럼.
덜 나오는데? 할아버지가 잠가주신 건가? <laughs> 할아버지 잠가주셨으면 얘기해 주셔야지. 이거 내려오신다면서 내려오시지도 않고 정말 잠긴 건가? 할아버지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이제 몽키 스패너를 이용해서 이거를 열어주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오른쪽을 열었으면 이제 왼쪽도 열어주세요. 한꺼번에 이거 다 열려고 욕심 부리면 요렇게 요렇게 돼가지고 뭔 말인지 아시죠? 요렇게 요렇게 되면 이제 여기만 툭 나오면 나중에 좀 성가하셔요. 여기 반 열었으면 이제 여기도 반 열어주고. 우선 너무 쉽죠? 아주 쉽죠? 새로운 수전에다가 고무 패킹 잊지 마시고 넣어주세요. 도대체 얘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봐볼까요? 부검을 좀 해봐야겠어. 안에 이렇게 다 썩어 있었네. 어우, 이거 거의 크리스피 치킨인데? 이것이야말로 겉바속촉인데? 여기 안에 보면 오염물이 아주 가득가득합니다. 이거 어떻게 사용하셨던 거지? 이런 게 또 지저분한 게 여기 아랫부분. 요런 데도 이렇게 지저분했네요. 정말 더럽다. 네, 다 됐다고 수도계량기 열어달라고 전화 좀 할게요.
다 했어요?
아요.
장봐요. 내가 저 물을 반 봅시다.
네.
세남세나.
알겠습니다.
내가 술 고치게 안 돼요?
네, 네.
잘.
<laughs> 휴지를 감싸준 다음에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이거 건너뛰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무엇이든지 시공을 마친 뒤에는 확인을 꼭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만약에 또 문제가 있잖아요. 어차피 또 내가 또 고쳐야 되거든. 그러니까 일을 두 번 하지 않기 위해서 그날 끝내자. 정말 정말 이렇게 완벽해도 되나? 아주 완벽합니다. 여러분들 너무나 간단하죠? 이거 한 15분, 20분이면 딱 할 수 있어요. 그래도 저 오늘 고생했으니까 잠깐만 궁딩팡팡 시간 좀 가지고. 잘했죠? 아이고 잘했죠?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혹시라도 수전을 쓰실 때 수압이 너무 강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드라이버로 살짝 조여주시면 수압 조절도 가능, 완전 가능합니다. 들숨의 건강을 얻으시고 날숨의 재력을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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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